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심각한 얘기를 해볼까요? 저도 가끔 그러는데요. 어, 오늘 무슨 요일이야? 오늘 며칠이지? 이거를 몇 번씩 할 때가 있잖아요. 핸드폰을 어디다 뒀는지 모르고 깜짝 놀랄 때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면 여러분들 걱정이 태산이 되시죠. 내가 혹시 치매가 아닐까? 자, 그 걱정을 딱 붙들어 매실 수 있는 먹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쌈 싸 먹을 때 이거 많이 싸서 드십니다. 신감채, 한약재로는 당귀라고 부릅니다. 한의학에서는 당귀는 정말 다양한 질환에 정말 많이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동의보감에 오백 개 이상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당귀 냄새는 많이 맡아보셨을 텐데요. 쌍화탕의 그 주된 냄새가 바로 당귀의 냄새입니다. 자, 당귀가 치매에 좋다고요? 정말 그것뿐일까요? 여러분들 당귀의 미스테리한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귀에는 데커신과 데코시놀 안젤레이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성분이요, 뇌에 치명적이고 아주 안 좋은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물질을 감소시켜주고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 데커신과 데코시놀 안젤레이트는요, 뇌세포와 신경을 보호하고 노화를 막고 그 기능을 활성화해서 기억력 감퇴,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귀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천연 에스트로겐으로 불립니다. 갱년기로 인해서 줄어든 에스트로겐을 보충해주고요, 활성화시켜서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부인병에도 효과적인 정유성분, 데커신, 노다케닌, 데코시놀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자궁의 기능도 향상시켜줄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의 당귀는 혈액 부족으로 인한 빈혈을 다스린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거는요, 데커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헤모글로빈의 수를 늘리는 조혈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 당귀는요, 철분 흡수를 촉진해서 혈액순환도 돕고요, 빈혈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당귀는 두피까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두피의 영양을 높여줍니다. 두피가 딱딱하고 가렵고 열이 나거나 기름진 현상을 막아주고요. 두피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서 탈모를 방지하고 흰머리가 나는 걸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당귀는 피부에 발생된 염증을 완화시켜서 아토피와 알레르기성 피부질환에 효과적입니다. 최근에는 당귀가 아토피 치료에 효과적이라는 논문이 발표되었고요. 히스타민의 분비가 줄고 염증 반응이 억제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어요. 그래서 피부염 치료제, 화장품의 재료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당귀와 궁합이 좋은 식재료 뭐가 있을까요? 근데 이거 한국인이 정말 좋아하는 건데요. 그건 바로 닭고기입니다. 닭고기가 당귀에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주고 당귀는 닭고기에 들어있는 철분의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삼계탕을 끓일 때 당귀를 잊지 마세요. 당귀는요, 자궁을 수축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임신 중이시라면 당귀의 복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또 장이 좋지 않아서 변이 좀 묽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역시 가급적 섭취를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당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셨죠? 당귀는 정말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자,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당귀는요, 치매에 좋고요, 갱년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빈혈에 좋고요, 탈모, 아토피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당귀가 많은 분야, 많은 질환에 효과가 있는데요. 이걸 현대의학적으로 점점점 밝혀지고 있다는 게 정말 저는 뿌듯합니다. 이렇게 우리 한의학의 근간이 된 재료들이 효과가 점점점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식약동안 우리의 몸을 우리의 먹거리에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저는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건강팁 시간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등산 가셨거나 산행을 하시면서 당귀를 잘못 채취하시면 건강에 정말 위험합니다. 자, 우리가 먹는 당귀는 참당귀, 그리고 잘못 우리가 채취한 당귀는 개당귀가 될 수 있는데요. 개당귀는요, 아주 냄새가 독해요. 독해서 어, 역하고요. 그리고 그 잎이 끝이 세 갈래로 갈라져 있어요. 그림을 잘 보시면 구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줄기가 돼서 뿌리 쪽으로 가게 되면 개당귀는요, 진분홍색을 띄어요. 그런데 참당귀는 녹색입니다. 어, 참당귀는 잎이 세 갈래로 갈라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향은 한약, 당귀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꼭 잘 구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야생에서 채취하셔서 드시지는 말고요. 구입하셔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당귀의 하루 섭취 권장량은요, 추출물로서는 육에서 십이 그램, 하루에 육에서 십이 그램 정도 드시면 되고요. 차로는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귀 치매에 좋으니까요. 깜빡깜빡 하지 마시고 집중력, 기억력 잘 챙기셔서 다음 먹거리보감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